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아저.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려? 이제 또 콘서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디 영상 찍는 것 같아요.
아, 네. 아이디 영상 아니고요. 여러분들 저희 와이파이가 안 좋아요? 이거 와이파이가 왜 연결이 안 되지? 내가 층이 달라서 지금 안 되는 건가?
난 와이파이 아예 그냥 연결을 안 했어.
아, 그래?
어, 안 해놨어. 근데 우리한테는 잘 보이는데? 그럼 됐지 뭐.
여기, 여기는 <laughs> 무한이기주의. <laughs> 무서워 죽겠어. 왜 무서워? What time? 여기는 지금 여덟 시 십칠 분이에요.
네.
에잇 피엠. 행복해요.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시고.
밥도 잘 챙겨 드시고. YOUNGJAE speak Thai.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ๆครับ.
네. 어, 저희는 뭐, 어찌됐건 announce 됐고, 어,
이제 태국에서 라차망칼라에서 드디어 하게 됐어요. 원래 저희가 예전에 십구 년도였나? Keep Spinning?
어, 그, 그랬던 것 같은데, 이십 년도였나?
아니 그때, 아 잠깐만, 내가, 내가 너무 내 헤드폰 들어 아닌가? 그냥 안 좋은 건가? 네, 여튼
좋은 티셔츠로 닦으면 닦일지도 몰라.
그러면은 우리 굿즈로 닦아야지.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일단 <coughs> 저희가 십구 년도에 원래 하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코로나였어가지고 갑자기 이제 취소가 됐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취소됐다가 현실로 다시 이루어졌습니다.
음.
사실 GOT7 계정으로 로그인 하려고 했는데 <laughs> 둘 다
저희가 그 계정 연결을 실패했어요.
네, 아니 분명 아이디가 있어서 그거를 계속 눌러봤는데
자, 음, 그래가지고
없는 아이디래 자꾸. 그래서 다시 받아와야겠어.
아마 이, 될 거야.
그러니까
되는데, 그, 우리가 지금 못한 걸 거야.
뭘 음.
급하게 하다 보니까. 아,
한국 앙콜콘도 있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 앙콜콘에 대해서.
아 못하죠. 어. 아니, 괜한 희망을 주면 안 돼.
<laughs> 아, 희망이 아니라 그냥 혹시나 혹시 모르잖아.
자꾸 왜 괜한 희망을 주려고 해.
혹시 혹시 해서 하는 얘기죠. 혹시 해서.
아니, 하고 싶죠, 저희도.
네, <laughs> 그쵸.
저희도 하고 싶죠.
아, 사실 저희는 엄청 하고 싶어요.
예. 예. 하면, 하면 좋고, 더 준비를 잘해서.
음. 네.
그냥 물론 그때도 준비를 잘 하긴 했어요. 하지만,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하고 싶지만, 예, 지금 여건이 안 되니까.
그쵸. 그쵸. 쉽지가 사실 않죠. My dream come true.
맞아요. 진짜 이거 몇 년 기다린 거예요. 거의 육 년 동안.
야, 근데 너 이거 먹어봤냐?
왜? 뭐야? 아, 이거 막 씹히고 막 엄청 맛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왜 알아?
맛있어.
조마탱탱구리.
존 스마트.
<laughs> 존스마트. 존스마트. <laughs> 아, 너 언제였지 그거? 몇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 나나나 그거 GOT7 앨범 할 때.
아.
여튼 네, 어, 뭐 그거는 또 그거고, 어, 오늘은 또 이제 내일 또 있을, 어, 골든 웨이브라는, 어, 무대를 하려고 저희가 이제 왔고요.
네. 맞아요. 재범이 형이랑 또 이제 같이 하는 무대가 있어서.
아, 말해도 되는 거야?
어, 이미 나갔, 혹시, 그 모니터를 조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그러니까, 원치 않는 스포를 했던 적이 있어서.
브이씨알?
어.
제 거요?
<laughs> 어, 어, 원치 않는, 어, 미안합니다.
<laughs> 아, 전 마음에서 잊었어요. <laughs> 이미, 이미, 이미 그건 잊었고, 괜찮아.
아.
다음부터 그러지 않으면 돼요.
네, 네.
네.
그럼요.
<laughs> 네.
정신 차려야죠. 네.
<laughs>
그래서 저 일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뭐,
그래도, 아, 확인한 후에 말을 해도 되니까.
뭐 물어보실 때마다, 어, 전 몰라요. 약간, 어, 예.
<laughs> 아, 모르지. 아, 저는 모릅니다.
어, 저,
저와 무관합니다.
예.
<laughs>
물어보시면은, 어, 이, 뭐, 사실, 어, 이번 announce 나가기 전에도 막 몇몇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물어볼 때 막, 어, 그렇다 그러던데 그거 진짜요? 어, 저도 그러고 싶어요. 약간 알고 싶네요. 어떻게, 어떻게 아셨어요? 약간 이러면서.
아, 이제 편하게 말해도 돼요.
네, 이제는, 네, 어,
네. 네. 스포왕 임, 임, 스포왕 임재범.
여러, 어, 여러분, 스포왕은 제가 아니에요. 아, 다들 아시다시피, 예, 예, 그치.
네. 네. 우리 뱀뱀이죠.
네, 그쵸.
<laughs>
스포왕은 저희가 아니, 저희는, 네. 근데, 뭐야.
사실 냉정하게 말해도 돼요? 저희 셋 다인 것 같긴 해요.
뭘.
이렇게, 이렇게 뱀이까지.
아, 아니, 근데 이번, 이번에는 그래.
스포를 제일 많이 한- 음.
이번에는 그랬어.
음.
근데, 하지만 기본적인 그게 있잖아. 어, 어.
세팅값이 뱀이가 더 높다.
패시브 값이, 어, 훨씬 높지.
<laughs> 더 높다. 아, 스포 패시브가.
음.
<laughs>
Status 열어보면 우리는 좀 밑에 있는데, 그냥, 어.
그치. 뱀이는 좀 더 높지, 스탯이 확실히.
어, 약간 우발적인 게 좀 많다. 어.
<laughs> 아, 웃겨라.
아, 예, 어찌됐건, 뭐, 내일도 보러 오시는 분들, 예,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내일도 재범 형이랑 공연이 있으니까 내일도 보러 와주실 수 있으면 보러 와주시고. 아, 근데 오늘 리허설 해보니까 너무 더워서
아, 물 꼭 챙기세요.
네, 시원한 거 <clears throat> 가방에 다른 거 챙기지 말고 네, 물만 가득 챙겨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그럼 화장실 가고 싶으니까 또 그건 좀 그런가?
아니, 적절하게, 적절하게, 적절하게.
그럼 어떡해? 아, <laughs> 아, 조금씩 조금씩.
어, 한 모금 하고, 좀 기다렸다가, 아,
아,
아니면, 아니다. <laughs>
나한테 허락받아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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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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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laughs> 나한테 허락받아줘. <laughs>
어. 네, 어찌됐건, 네.
네. 그리고 재범이 형의 티엠아이를 하나 말하자면 곧 마사지 받으러 간대요.
갑자기? 아, 아, 아.
<laughs> 아, 이 정도는 괜찮잖아.
아, 어, 뭐, 괜찮지, 괜찮지.
아, 네. <clears throat> 곧 마사지 받.
아, 제가 지금, 그, 계속, 뭐, 그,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이거 하고, 저하고.
형 일본에서 온 거 아니야?
어.
이제? <gasps> 형 진짜 한국 들렸다가 한국 왜 들렸어?
일본에서 바로 오지도 않았어. 일본에서 한국 갔다가, 한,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있다가 왔지.
짐 챙기느라?
어.
아,
그리고,
형도 빡세다 진짜.
어, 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힘들지.
그래서 조금 몸이 좀 많이 굳었어요, 지금. 그래서 좀 풀어주려고.
한번 가야지. 시원하게.
예. 그, 운동을 조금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좀
맞아, 형 지금 여기 막 고무 밴드 사와가지고 내일 아침에 운동이나 같이 갈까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런 얘기하면은 또 그 운동할 때 라이브 켜달라고 한다, 이거.
<laughs> 아니, 그거는 그냥 하러 갔다가 오는 길에 사진, 사진 정도만 찍으면 돼. 그러면 이제 뭔지 알지? 괜히 켜놓으면 더 열심히 해야 되고 하나라도 더 해야 되고.
어, 약간, 아!
아! 원래 여기서 끝인데 괜히 켜놔서 아씨, 하나만 더 할까?
어.
<laughs> Have you eaten Thai food? 형, 뭐 태국 음식 먹었어요? 전 팟크라파 무쌉 그거 또 먹었어요.
벌써? 벌써 먹었어?
어.
아, 난, 난 오늘 안 먹었어. 나 오늘 스테이크, 스테이크 먹었어.
아, 그래? 팟크라파 어, 맛있던데. 그 동그랗게 조그맣게 먹는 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나 그 양고기 스테이크.
어떻게 왔어? 아, 양고기에서 다른 걸 먹었구나.
응, 응. 다른 거 먹었어.
음. 두 분 뭐 하세요? 이러는데 저희 <laughs> talking about.
대화하잖아요. 에. 대화, 뭐 먹, 뭐 먹었는지 서로 알, 얘기하면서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네, 맞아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희도 보고 싶었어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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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So happy for you.
와, 내가 이거 런, 러닝할 때 쓰는 모자거든?
되게 수영복 같다. <laughs> 이런 말 했는데 수모 같은데 너무.
음, 굉장히,
러닝도 해?
음, 음, 음.
밖에서? 몇 킬로 뛰어?
저번에 십 킬로미터 뛰었어.
안 쉬고?
어?
안 쉬고?
저번에?
응, 그러니까 와, 그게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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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아, 천천히.
응.
그, 쉽지 않던데.
재밌어.
혼자 뛰어?
어. 한, 어.
혼자 뛰는데 재밌어? 막 그런 거 있잖아, 러닝 크루. 아니, 나는 코코 가끔 산책하러 가다 보면은 막 그런 그런 게 있어.
그런 건, 그런 건 난 없어.
그 뭐 호수공원 내가 산책하러 가거든? 거기서 막 이렇게 다 다 막, 아, 그중 한 명이야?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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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아니, 아니, 아니. 나, 나도 봤었어.
<laughs> 아, 맞아.
봤었어.
같이 뛰면 뭔가 챙 달린 수영모자.
챙달린 수영모자.
아, 웃겨라.
그러니까 나도 그, 근데 저도 그런 거 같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약간 확, 야, 사진, 아, 여기, 여기, 여기서는 엄청 약간 알, 어, 알같이 생겼어.
뭔가, 뭔가 착 붙긴 해, 보면. 형의 두상이 다 보여지는, 음.
와, 진짜.
뭐야, 나도 한번 해봐도 돼?
어, 어.
이렇게? <laughs>
뭐 어때?
옛날에 딱밤처럼 때릴까봐.
어.
<laughs> 아, 뭔가 힘 조절이 안 되네.
어, 근데 호수공원 넓을 텐데. 넓어서 뛰기 좋을 텐데, 거기도.
맞아. 거기 사람도 엄청 많이 뛰더라.
어?
Say hi to Brazil. Hi Brazil. 진짜 오랜만이다. Hi Brazil. 우리 근데 브라질 간 적은 없지 않나?
어? 아니야, 있, 있을걸?
아르헨티나는 그래?
한 번 갔던 거 같은데, 내 기억엔. 아, 내가 간 건가, 그냥?
형이 그냥 간 거 아니야, 혼자?
어, 모르겠어.
우리 뭔가 아르헨티나, 칠레, 브라질 왜 안 가본 거 같지? 제이비는 왜 모자를 쓰고 있나요?
모자, 약간 머리가 지금, 네.
아까 땀을 너무 많이 흘리긴 했지.
네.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gasps> 태국 진짜 덥더라고요.
머리가 안, 지금 좀 뭐라 해야 되지? 떡져 있어가지고.
Please clean up your lens. Sorry. <laughs> 아니 근데 계속 닦았는데.
어, 뭔가 약간 더 선명해진 것 같다?
어 그래?
어, 아닌가?
아 이게 비슷한데? 화면 그거를 괜찮지 않나요? 아까랑 똑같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 진짜 충격적인 거, YOUNGJAE 배터리 삼 퍼센트 남았어요.
<laughs> 끝까지 쓸게. 끝까지 쓰고. 형 어제 형 몇 시 출발을 했지? 마사지 받으러?
한, 한 삼십오 분?
삼십 몇 분? 그러면 딱
아니야, 그 전에 꺼질 것 같은데?
그 전에 꺼지면 그 전에 그냥 끝내고, 아니면 <laughs> 버티 이거 삼 퍼센트가 버틸 수 있을 때까지 갈게요.
음.
<laughs>
충전기를 꽂는,
그럼 이 옆으로 세워야 되는. 형 혹시 충전기 있어? 아 잠깐만요. 충전기.
아, 콘센트가 여기 근처 없, 근처에 없는데?
콘센트가 없어.
음.
아니야 근데 삼 퍼센트 은근히 오래가 이거. 나 아까 오 퍼센트였어.
그래? 그래?
어. 뭐 여튼
필리핀 넥스트.
가고 싶죠. 저희가 늘 가고 싶어요 다. 제 맘대로 되지 않네요. 가고 싶지. 다, 다 가고 싶지.
JAYB, 나는 당신의 친구에게 반해요. <laughs> 어떤 친구요?
제 친, 제 친구한테 반한다고요?
<laughs>
제 친구한테 반한다는 게 무슨 말이지? 제가 어떤 YOUNGJAE, YOUNGJAE 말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Miss you all. 맞아요. 거의 저희 곧 근데 다 같이 이제 곧 보잖아요.
에,
금방 볼 수 있습니다.
아, 아,
멍하다.
뭐, 뭐, 티엠아이 뭐 있어요?
오늘 티엠아이요?
네.
갑자기요?
네. 아니, 난 티엠아이 얘기, 아, 얘기했으니까.
음, 티엠아이, 티엠아이 나 뭐 있지?
나 얘기했나?
음, 마사지 간다는 거 아니야?
아,
저는 그냥 그치.
아, 너가 얘기한 거지, 내 거를. 아, 그치.
저는 사실 그냥 저 피팅했어요, 아까. 내일 뭘 입어야 될까 하다가 그냥 입어보자 해서 내일 거 피팅하고 그러다가 재범이 형 방에 왔죠, 지금.
음, 저 마사지 가는, 가 있는 동안 뭐 하려고요?
저 게임해야죠. 노트북 갖고 왔어.
아, 노트북? 어떻게 갖고 왔어? 가방에?
응, 노트북 가, 갖고 올 수 있지. 나 맨날 갖고 다니잖아, 항상.
캐리어에는 못 넣잖아.
캐리어에? 캐리어에 넣을 수 있지 않아?
캐리어에 넣을 수 있어?
응.
아, 그래?
아,
요즘에 배터리 문제 때문에 안 되지 않아?
그래?
되나?
근데 사실 넣었으면 걸렸다고 나한테 연락이 오잖아.
응.
연락이 안 와. 아마 그 보조 배터리가 안 될걸?
아, 그래?
응.
뭐, 롤 하려고?
아이, 거상. 나, 나 아직도 해. 나는, 어, 나는, 아니, 사실 그때 잠깐 접었던 이유가 더 이상 할 게 없어서였어.
아, 그거 아직도 해?
컨텐츠라든지 이런 게. 근데 이제는 다시 생긴 거지. 업데이트가 계속 뭔가 많이 생겼어.
아, 새, 새로운 게 생겨서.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하는 거지. Why, why you so cute? Thank you.
음. 하드캐리 쓰리 찍어주세요. 네. 저희, 뭐, 저희도 그러고 싶죠.
<laughs> 뭐 유행어야. <laughs> 저희도 그러고 싶어요.
음.
근데 저희끼리 그런 얘기는 했어요. 야, 그럼 우리 진짜 딱 하루만 비워가지고 뭐 딱 찍으면 안 되나? 이런 얘기를 하긴 했는데 한번 또 모이면 저희끼리 또 얘기를 해볼게요.
네. 저, 저도 솔직히 뭐, 예, 뭐, 저희도 뭐, 그냥 우리, 우리, 우리 모두가 그래요.
딱 하루면 돼, 사실.
예.
음.
하고 싶은 마음은 그렇다.
굴 똑같다.
어. 막상 딱 이렇게 열어보면은 다, 다들 막 바쁘니까.
그치.
음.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지, 뭐.
음. 어, 일 퍼센트네? <laughs> 자, 여러분들 언제 꺼질지 모릅니다.
삼 분 남았어요, 여러분.
<laughs> 배터리가 일 퍼센트예요, 지금.
자, YOUNGJAE 핸드폰 언제 꺼지나.
진짜 궁금하긴 하다.
네. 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보겠습니다.
꺼지지 않겠지. 근데 일 퍼센트가 되게 오래가. 이게 그리고 지금 내가 손을 움직여봤을 때 아직 얘가 뚝뚝뚝뚝뚝뚝 안 끊기면 그래도 살아있는 거야. 일 퍼센트인데 약간 에! 에!
아니, 근데 도대체 어, 아니, 원래 기본적으로 충전하지 않아?
에! 이러면 어.
왜 어떻게 일 퍼센트까지 가?
충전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아, 그지, 그지.
핸드폰 배터리 나는 약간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거든.
어, 어.
그냥 다시 꽂아, 꽂지 뭐.
그치. 음.
꽂아놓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이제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이제 모든 게 귀찮아지기 시작하고, 어, 어, 약간, 아, 굳이, 약간,
맞아. 그게 첫 번째가 이제 핸드폰. 그 요즘에 핸드폰을 약간 옛날 생각나. 핸드폰이 확실히 없이 그렇게 했을 때가 마음은 더 편했다.
음, 없이 했을 때.
뭔가 괜히 뭔가 아무것도 뭐 유튜브도 못 보고 이러니까 좀 그 핸드폰 중독이었지 사실.
음. 근데 너무 갑작스럽게 없어졌어, 핸드폰이.
<laughs> 그건 그냥 진영이 형이 <laughs> 타노스였잖아.
음. 갑자기 핑거팁 한번 탁 하고 나서 갑자기 띵!
아, 진짜 진짜.
이렇게. 어, 핸드폰 없어요? 아니, 없어요. 어, 있었어요?
네.
아니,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원래 없어, 없었어요.
아.
그때 뭐 그러고도
아, 근데 왠지 삼십오 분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음, 손 반 끊겨 아직.
삼십오 분 딱, 딱 되고, 어.
이게 원래 이래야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로딩 그, 그거 띠디디디디디 이거, 어, 탁 꺼지지, 이제.
돌아가면서.
음. 자, 질문 한번 볼까요?
아, 형이, 아, 이걸로 볼 수 있어?
음.
오! 아, 일 퍼센트 남았는데 그걸 이제 보면 어떡해.
아, 이거 사실 근데 나도 보이는지 이제 본 거야.
네. 나.
어, 안 보이겠지? 했는, 하면서 그냥 했는데. 브이오디 내달라고요?
아, 콘서트 한 거?
아, recap까지는 찍었는데, 브이오디 낼 정도는 안 될걸요, 아마?
그러니까.
음.
진영이 오이김밥 봤어요? 진영이 오이김, 진영이 오이김밥 먹어요? 진영이 형 오, 그런 거 좋아하나?
처음 들어봐.
그러니까 나도 진영이 형이 오이김밥을 먹어?
음. 화질이 왜 이리 안 좋죠?
화질이 왜 안 좋지요?
이- 뭐,
그러니까 이게 해외이기도 하고 저희가 그 태국 유심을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기가 와이파이가 그러니까 제 층이 아니어서 안 잡히나 봐요.
와, 괜찮은 거야, 이거?
아, 이거 맹장 말하는 건 것 같은데?
어.
노 맹장 YOUNGJAE 내일 첫 무대, 무대인데 어때요? 어, 여러분들 진짜 맹장 <laughs> 세상에서 제일 아픕니다.
아, 그래?
진짜 개, 아, <laughs> 진짜 매우 매우 아파.
아, 멍. 멍! 멍! 어.
진짜 나 진짜 생과 사를 진짜 왔다 갔다 했다니까. 내가 너무 억울한 게 뭔지 알아? 내가 형한테 도와달라 했거든? 근데 내가 일일구를 전화했어. 코코가 아, 진짜 죄송한데 케이지에 강아지랑 잠깐 넣어놨다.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การรับชมนะคะ เพื่อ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กับแอด โปรดกดไลค์ กดติดตาม กดกระดิ่งแจ้งเตือน ให้ด้วยนะ